이천이십이 년 오월 이십사일 새벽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시편 찬송가 사십구 장 찬송하겠습니다. 시편 찬송가 사십구 장 시편 이십삼 편의 말씀으로 만들어진 시편 찬송함, 찬송합니다. 여호와 내 목자시니 부족함 없도다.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 날 인도하시네. 내 영혼 소생시키며 주 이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 내 목자 되시네. 주 지팡이와 막대기 날 아니하시니 사망 골짝 날 해치 못해 주 함께 하시네. 내 원수의 목전에서 상을 베푸시고 기름으로 바르셨으니 내 잔이 넘치네. 주 선하심 인자하심 날 따르오리라.
내가 정녕 여호와 집에 영원히 거하리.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삼 장 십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삼 장 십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 두 절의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리이까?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내가 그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후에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낸 증거니라. 아멘. 아, 여러분, 우리는 앞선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나타나셨고 또 모세를 바로에게 보내셔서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시겠다고 하는 말씀을, 사명을, 소명을 주셨죠. 자, 오늘 본문에는 모세가 하나님께 자신이 하나님께 말씀드리기를 아, 내가 그 일을 감당하기에는 적합하지 않은 사람입니다 라는 것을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자신이 이 모세와 함께 해주시겠다고 약속해 주시는 장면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자, 우리 십일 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제가 읽겠습니다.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리이까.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해 내야 할 사명을 받은 모세가 하나님께 이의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의를 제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 제기한 내용의 핵심이 무엇입니까? 내가 누구이기에 라고 하는 겁니다. 내가 누구이기에. 여러분, 내가 누구이기에 이게 무슨 말입니까? 제가 뭐라고 이런 말입니다. 하나님, 제가 뭐라고 그런 일을 하겠습니까? 제가 뭐라고 바로에게 가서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해낼 수 있겠습니까? 라고 하는 말입니다. 여러분, 모세가 하나님이 왜 자기에게 나타나셨는지를 듣고 또 자기에게 무엇을 맡기시려고 하는지를 들었을 때 이 모세가 어떤 생각이 들었을까요? 무슨 생각이 들었을까요? 저 같으면 이 말이 떠올랐을 것 같습니다. 누가 너를 우리를 다스리는 자와 재판관으로 삼았느냐 라고 한 그 말과 그 말을 한 그 사람이 떠올랐을 것입니다. 여러분, 이거 누구의 말이었습니까? 이스라엘 동족끼리 싸우고 있던 사람 중에 잘못한 사람이 모세에게 대들며 한 말입니다.
누가 너를 우리를 다스리는 자와 재판관으로 삼았느냐? 여러분, 이 말은 그때 그 사람들의, 이스라엘 사람들의 상태를 보여주고 있는, 또 대변해주고 있는 말이라고 생각됩니다. 종살이에 지쳐있고 무기력하고 무언가를 해보려고 하는 그런 의욕도 없고 예민해져 있고 또 애굽에서 도망쳐 나올 만큼 어떤 군사적인 훈련이나 또 무장도 되어 있지 않은 상태에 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모세가 미디안 땅에 들어온 지 사십 년이 지났죠. 생각해 봤을 때 그들은 아직 달라진 게 없었을 것이라고 판단했을 겁니다. 그런 사람들을 애굽에서 데리고 나온다는 것은 상식적으로 불가능해 보였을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내가 누구이에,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해 내겠습니까? 라고 말했던 그 모세의 심정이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이 일을 하기에 있어서 모세보다 더 훌륭하고 나은 적임자가 있었을까요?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그 일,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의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는 그 일을 위해서 모세보다 더 잘 준비된 적임자가 있었을까요? 자, 모세는 애굽에서 아주 뛰어난 학식을 배워서 가지고 있었죠. 또 애굽에서의 삶과 또 미디안 땅에서의 그런 삶을 통해, 통해서 지혜와 경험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애굽 사람을 쳐 죽일 만큼 용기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히브리서 십일 장을 통해서 보았듯이 미, 모세는 믿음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학식이나 지혜나 경험, 또 용기, 믿음, 모세보다 더 준비되어 있는 사람은 없죠. 자, 그러한 모세가 지금 자기는 그 일을 하기에 부족하다고, 부적합하다고 하나님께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어떤 사명을 또 과업을 맡게 되었을 때 그 부름, 그 소명을 받은 사람이 어떠한 자세, 마음의 자세를 가져야 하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뭘까요? 자, 하나님께서 누군자, 누군가를 적임자로 여기시고 또 합당, 합당한 자로 여기셔서 부르시는 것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입니다. 그죠? 그러나 그 부름을 받은 사람은 자기의 부족함에 대해서 정직한 겸손한 자세가 필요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겸손한 자세. 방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인도하기 위해서 필요한 조건과 자격을 갖추고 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모세는 자기 자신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겸손히 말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모세에게 야, 그렇구나. 너 그러니? 너 부족한 사람이었구나 라고 하시면서 모세에 대한 부르심을 취소하셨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결국 모세로 하여금 그 일을 담, 잘 감당하시도록 하셨습니다. 왜 그렇게 하셨던 것일까요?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실 때는 이미 그의 모든 것을 다 아시고 부르신 것이기도 하지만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종을 세우고 사용하실 때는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 원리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가지고 있는 그 원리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겸손히 하나님 앞에 말씀드리고 있는 모세를 하나님께서 능력 있게 사용하셨던 겁니다. 과연 그 원리가 뭘까요? 그것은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잠언 삼 장 삼십사 절의 말씀을 보면 진실로 그는 거만한 자를 비웃으시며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시나니 라고 말씀합니다. 야고보서 사 장 육 절에 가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하였느니라. 자, 동일한 말씀을 베드로전서 오 장 오 절에 가면 또다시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들에게는 은혜를 주시니리라. 한 절 내려가서 베드로전서 오 장 육 절에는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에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아멘. 여러분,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에 어떻습니까? 나 자신을 과대하게 포장해서라도 잘 드러내야 하고 또 잘 알려야 인정받을 수 있는 시대죠. 또 그렇게 해야 어떤 권위 있는 자리에 올라앉을 수 있는 그런 시대입니다. 굳이 뭐 명예를 얻으려고 해 그런 건 아니다, 아니다 할지라도 이런 것은 먹고 사는 문제와도 직결되어 있는 문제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느새 다른 사람 위에 올라서야 생존할 수 있다라는 관념에 깊이 물들어 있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자기의 부족함은 굳이 말하지 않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분명히 부족한 것이 없는 사람은 아닌데 장점만, 또 잘하는 것만, 좋은 것만 말하게 되어 있지요. 자, 그런데 문제는 아, 세상에서 살아가는 이러한 모습이 교회 안에까지 들어와서 서로의 마음을 상하게 하고 또 공동체에 아픔을 주는 일들이 많이 발생하게 되었다는 것을 종종 또는 자주 우리가 보게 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성도 간에 또 사역자 간에 자신의 우월감을 드러내면서 상대방, 상대방보다 나 자신이 우위에 있다고 하는 것을 드러내는 일이 참 많이 있는 것을 경험해 봅니다. 물론 저도 이것에 대해서 결코 자유하지 못하다는 것을 저 자신도 잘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여러분, 우리 예수님도 우리들을 위하여 자신에 대해서 말씀하신 것이 있습니다. 자신을 드러내고 자신을 자랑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 자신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온유하고 겸손하니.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마음이 어떻게 하면 예수님처럼 온유하고 겸손할 수가 있을까요? 온유하고 겸손할 수 있을까? 아, 그래, 겸손해야지. 결심하고 또 다짐하고 다짐하고 하면 되는 걸까요? 저의 경우는 아무리 다짐해도 잘 되지 않았습니다. 자, 온유와 겸손의 마음은 어떻게 갖게 되는 것일까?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통해서 갖게 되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통해서 갖게 됩니다. 우리의 높고 또 뻣뻣해진 마음을 녹이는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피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우리 주 예수님께 무엇을 행하셨는지, 그리고 내가 도저히 갚을 수 없는 죄에 대한 공의의 빚을 예수님께서 어떻게 갚아주셨는지, 그리고 나의 영혼이 죄로 말미암아, 그리고 그 영혼의 타락으로 말미암아, 말미암아 행하게 된 그 모든 죄악들로 말미암아 얼마나 비참했는지, 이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을 온유하고 겸손하게 만드는 데 있어서 최고는 바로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깊이 깨닫고 항상 기억하는 것입니다. 지난 주일 오후에 설교 나눔을 했죠. 구역 모임 같은 설교 나눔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어느 한 집사님께서 설교를 듣는 가운데 자기에게 적용한 것을 같이 이렇게 나누어 주셨었습니다. 긍휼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 긍휼. 무엇을 말씀하셨냐 하면 마태복음 십팔 장에 만달란트를 탕감받은 종의 비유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면서 바로 우리의 자세가 어떠해야 되는가에 대한 자기의 적용한 것을 나눠주셨는데, 여러분 어떤 내용인지 기억이 나십니까? 마태복음 십팔 장에 있는 만달란트 탕감받은 종. 네, 어느 종이 있었는데요. 만달란트를 빚진 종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주인이 긍휼히 여겨서 자비를 베풀어서 그 빚을 다 탕감해 주었습니다. 다 탕감받았으니 얼마나 감사합니까? 얼마나 기쁩니까? 자, 그런데 그렇게 주인에게 모든 빚을 다 탕감받고 만달란트 도저히 평생 갚을 수 없는 큰 금액인데 이것을 탕감받고 나가는 길에 자기에게 백 데나리온 빚진 동료를 만나게 됩니다. 만달란트와 백 데나리온은 어마어마한 차이입니다.
자, 그런데 자, 이 만달란트를 탕감받은 종이 그 백 데나리온 빚진 동료를 만났을 때 어떻게 했습니까? 멱살을 잡고 빨리 돈 내놓으라고 말을 했습니다. 빚진 동료가 땅에 엎드려서 빌면서 조금만 참아달라고 간구했습니다. 그런데도 어떻게 했습니까? 감옥에 넣어버렸습니다. 자, 이 상황을 주인이 알게 됐습니다. 어떻게 했을까요? 만달란트 탕감해준 종을 다시 불러들였습니다. 그러면서 이 악한 종아 라고 하면서 내가 너의 빚을 다 탕감해 줬는데 내가 너에게 자비를 베푼 것처럼 너도 자비를 베푸는 것이, 긍휼을 베푸는 것이 마땅하지 않겠느냐 라고 말하고는 그도 감옥에 넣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그 사랑과 은혜를 아는 것, 그리고 우리의 처지가 어떠했는지를, 우리의 영혼의 상태가 이전에 어떠했는지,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지금 우리의 영혼의 상태가 얼마나 달콤해졌는지를 기억하는 것은 우리로 하여금 온유하고 겸손하게 해줍니다. 하나님은 겸손한 자를 기뻐하십니다. 그리고 그에게 은혜를 주십니다. 또한 그를 높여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자, 여러분, 그렇다면 내가 누구이기에 라고 말한 모세에게 하나님께서 어떻게 은혜를 베푸셨는지를 보시기 바랍니다. 십이 절 말씀을 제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네가 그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후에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낸 증거니라. 여러분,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무엇을 약속해 주셨습니까? 내가 누구이기에, 내가 무엇이길래 라고 고백하는 모세에게 무엇을 약속해 주셨습니까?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하나님께서 자신이 친히 모세와 함께 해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여러분, 모세에게 이것보다 필요한 게 무엇이 있을까요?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시는 것, 이것이면 족한 것 아닙니까? 여러분, 모세는 인간적으로 볼 때, 인간적으로 판단해 볼 때 능력이 있는 사람입니다. 분명합니다. 준비되어 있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아무리 뛰어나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함께하지 아니하시면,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지 아니하시면 결코 스스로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해낼 수 없는 겁니다. 바로에게 가서 하나님의 백성 내놔라, 내 백성 내놔라 할 수가 없는 겁니다. 물론 바로도 모세의 말을 듣고는 내놓지 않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때만이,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실 때만이 하나님께서 맡기신 그 과업을, 그 사명을 감당할 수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고 무엇보다 족하다라고 하는 것을 경험한 모세는 이후에 출애굽기 삼십삼 장에 가서 하나님께서 친히 함께하지 않으신다면 우리들을 보내지 마십시오라고 하나님께 간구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출애굽기 삼십삼 장 삼 절의 말씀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이르게 하려니와 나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나는 너희와 함께 올라가지 아니하리니 너희는 목이 곧은 백성인즉 내가 길에서 너희를 진멸, 진멸할까 염려함이니라 하시니. 여러분, 무슨 말씀입니까? 이 상황을 기억하십니까? 출애굽기 삼십이 장에 금송아지 우상숭배 사건을 지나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가나안에 올라가지 않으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자, 이에 모세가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출애굽기 삼십삼 장 십오 절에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께서 친히 가지 아니하리, 아니하시려거든 주께서 친히 가지 아니하시려거든 우리를 이곳에서 올려보내지 마옵소서. 여러분, 아무리 좋은 곳이라 할지라도, 그곳이 가나안이라 할지라도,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지 아니하시면, 하나님께서 함께 가지 아니하시면 그곳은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에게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지 아니하시면 그곳에서 아무리 좋은 곳이라 할지라도 우리는 그곳에서 아무런 기쁨도 누리지 못할 겁니다. 우리는 거기서 아무런 만족도 누리지 못할 겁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지 아니하시면. 여러분, 하나님은 스스로 생각하기에 약하다고 생각하고 말하는 사람들과 함께 하시고, 그들과 함께 하시고, 그들에게 지혜를 주시고 하나님의 권능 안에서 그들을 강하게 붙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가 잘 알고 있다시피 어떻게 됐습니까? 모세는 하나님의 함께 하심 가운데 자신에게 주어진 사역을 잘 감당하게 됩니다. 말씀을 맺으려고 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은가람개혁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오늘도 살아계시고 그 말씀하신 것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우리가 이 진리를 믿는다면 우리는 세상의 원리를 따라가지 말고 말씀의 원리를 따라 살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겸손을 구하고 또 우리가 그렇게 겸손히 행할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지혜를 주시고 우리를 강하게 붙잡아 주시고 또한 높여 주실 것입니다. 그러나 스스로 높이거나 또 사람이 높여주는 것은 불안정하고 스스로 불안하게 될 것입니다.
스스로 높이려 가다 보면 위선을 낳게 될 것이고 결국 패망의 선봉인 교만하게 될 수밖에 없는 것이겠죠. 하나님께서 높이시는 것, 반면에 하나님께서 높이시는 것은 평안하고 안전하고 우리의 심령의 복이 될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항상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를 기억하면서 참된 겸손한 마음과 언행을 유지하여서 항상 하나님의 은혜와 참된 기쁨과 평안 가운데 살아갈 수 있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영혼을 소성케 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누구를 기뻐하시고 또 누구를 용납하시며 또 누구와 함께 하시며 누구에게 은혜를 베푸시며 또 누구에게 지혜를 주시며 누구를 높이시고 누구를 사용하신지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우리가 오늘 말씀을 우리의 심비에 새기고 항상 우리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깊이 깨닫고 또 기억하여서 우리가 온유하고 겸손한 마음과 겸손한 언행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절대 잃어버리지 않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오직 하나님으로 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것으로 만족하고 기뻐하는 그 믿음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오늘도 살아가는 동안 여러 상황과 또한 만남들 그리고 일들 그리고 결정 속에서 결정해야 되는 상황 속에서 살아갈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때마다 일마다 함께하여 주시고 그때마다 믿음과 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사옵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